쓸모있는 사회인으로 성장하고 싶습니다. 거대한 꿈을 가졌었죠?
제 인생에 <laughs> 아, 못하겠어요.
다 항상 뭐만 하면 소통을 <laughs> 공부할 거라고.
네, 안녕하세요. 1학년 장유리입니다.
1학년 이주은입니다.
저는 문화콘텐츠학과 19학번 김아현입니다.
ICT 융합학부 1학번 이세연입니다.
저는 올해 4학년 학교 다니고 있는 1호학번 정소연입니다.
저는 올해 3학년 대학교 다니고 있는 17학번 김나은입니다.
전문적인 교육을 통해 쓸모있는 사회인으로 성장하고 싶습니다. 거대한 꿈을 가졌었죠? <laughs>
<laughs> 쓸모있는 사회인.
이거 면접 때 질문 왔었어.
뭐라고 왔어?
쓸모있는 사회인이 뭐라고 생각하시냐고.
그래서 뭐라고 했어?
그때 기억은 백지 상태로 기억이 잘 안 납니다.
맞아, 맞아, 맞아.
아이들의 환한 미소를 본 후 연극보다는 제한이 덜한 TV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싶다는 꿈이 생겼습니다. 근데 이거 꿈 이제
<laughs> 근데 약간 너무 약간의 뭔가 MSG가 들어간 거 아닌가요?
맞아요. 저는 지금 PD는 절대 안 하고 싶고요. 저는 사실 좀 너무 이거 너무 <laughs> 너무 뜬금없는데 저는 공항에서 <laughs> 일하고 싶어요.
갑자기 뜬구름이야. 신방과인데 공항. 좋다 좋다.
앞으로의 제 인생은 흰 도화지와 같습니다. 백지는 어떤 지도라도 그릴 수 있습니다. 내가 항상 우려먹는 명언이야. <laughs>
뉴미디어 환경에서 소통하는 기획자가 되기 위해서는
이러한 꿈을 이루기 위해 저는 소통에 대해서 가장 먼저 공부할 것입니다.
아니 사람들 다 항상 뭐만 하면 소통을 <laughs> 공부할 거라고.
콘텐츠 제작 스튜디오를 설립해 한국의 대중문화를 유통하는 국제적인 플랫폼을 만들어 한국이 문화산업의 강대국으로 성장하는 데 일조할 것입니다.
대단하다.
<laughs> 이때는 그냥 전망을 쓰라고 했는데 뭘 써야 될지 몰라가지고 정말 거대하고 멋져 보이는 걸 쓰자 이래가지고
<laughs> 꼭 이루길 바래. <laughs> 아니야. 이게 너 발판이 될 거야, 여기.
더 나아가 교환학생을 통해 타국의 문화를 이해하고 언어를 익히는 기회로 삼을 것입니다.
교환학생 갔어?
아니? <laughs>
제 인생의 <laughs> 목표를 동기부여해준 런닝맨의 캐치프레이즈처럼 멈추지 않고 달리는 기획자가 되기 위한 저의 도전과 성취를 땡땡대학교와 함께하고 싶습니다.
멋있는 말 많이 썼네. <laughs> 지금 멈추지 않고 달리는 뭐? 기획자? 지금 하고 있는 것 같나?
실제로 대학생활 해보니까 과제와 팀플이 이제 대학생활의 전부를 차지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
그리고 나는 좀 아쉬운 게 교외로 뭔가 대외 활동이나 서포터즈나 이런 거를 난 진짜 거짓말하고 한 번도 안 해봤어.
나 한 번도.
다양한 정보를 접할 수 있는 창구가 있었다면? 아니면 누군가 나한테 그렇게 얘기를 해줬다면 나도 좀 더 다양한 교내외 여기 써 있는 것처럼 하지 않았을까.
서포터즈나 이렇게 마케팅, 막 기획 이런 거를 제가 활동적으로 해보고 싶었어. 강연 같은 것도 많이 들어보고 싶은데 이게 막 뭘 들어야 될지 모르는 거야.
약간 다른 것도 좀 밖에서 많이 해보고 싶은데 그런 거 어디서 해야 되지?
내가 교내 활동만 했었어도 유일하게 간 데가 서울 유니브 엑스포였거든.
나 거기 갔었어. 나는 거기 약간 좋았던 게 박람회라고 해서 좀 코엑스 이런 데 박람회 가면 되게 부스처럼 이렇게 있고 막 딱딱한 분위기일 줄 알았는데 약간 버스킹?
맞아, 맞아.
이런 것도 있었고 페스티벌 같은.
어, 맞아. 페스티벌 같아.
아, 그거 들었어요. 그 대학 박람회 같은 거?
저 이거 들어봤어요. 너 이거 알아? SNS에서 무슨 포스터 봤는데 청춘이 키워드라고 했던 것 같은데?
이거의 좋은 점은 약간 진짜 대학생이 타겟이라고 해야 되나?
맞아, 맞아.
대학생만을 위했다라는 느낌이니까 진짜 가도 다 또래고 다 정보도 얻으면서 노는 느낌?
경영, 경제, 과학, 기술, 문화예술. 아, 우리 약간 문화예술 아니?
아, 그니까. 야, 이 문화기획 괜찮은디.
카테고리도 잘 돼 있는 것 같은데?
그니까 그냥 인문부터 해가지고 기술 쪽이랑 문화 콘텐츠 너 말대로 그쪽까지 다 있는 것 같아.
응, 응, 응. 진짜 그냥 모든 분야를 아우르고 있는데?
응, 그니까. 우리 아마 여기 자소서에 있는 것도 다 여기서 볼 수 있을 듯.
어.
한국문화 대학생 홍보단 이런 것도 있는데 나 이런 거 참여해보고 싶단 말이야.
서포터즈 행사도 하는데? 나 아까 서포터즈 해보고 싶다 했잖아.
맞아, 맞아.
어, 진짜 재밌을 것 같은데?
청춘들의 마음을 위로해줄 힐링의 목소리를 담은 강연이래. 약간 나 요즘 힐링이 좀 필요했거든.
아.
공연 볼 수 있는 거 있는데 여기 보러 갈래? 나 공연 보는 거 좋아해가지고.
어, 공연 괜찮은데? 맞아, 공연 보러 다니고 싶다.
이 자소서를 직크로 돌아간다면 이런 행사들을 많이 가보라고 얘기해주고 싶어.
아, 맞아, 맞아.
이렇게 뭔가 행사를 가는 것만 해도 나의 경험이 쌓이고 정보량이 달라지는데 그거를 사실 1학년 때 말해주는 사람이 없었다고 해야 되나?
나는 아까도 말했듯이 자소서처럼 진짜 안 살았거든. 들어와 보니 너무 현실은 다르고 나랑 너무 안 맞고 이랬어서 1, 2학년 분들은 박람회 같은 데 가가지고 나에 대한 걸 다시 돌아보고.
지치지 않고 달려가는 기획자가 되려면 열심히 좀 살아야 되지 않겠나? 서울 유니브엑스포 가서 하고 싶었던 것들? 그런 것도 정보 많이 얻어가서 좀 열심히 살아야지.
여기 학교 들어오기 전에는 정말 많은 꿈이 있었는데 지금 막상 하는 게 없단 말이야. 그래서 이 자소서대로 살기 위해서 뭔가 하나씩 하나씩 이뤄가고 싶어.
맞아, 아까 되게 방대한 꿈 많았잖아.
어, 그래.
이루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는 걸로.
응.
쓸모있는 사회인이 되기 위해 <laughs> 큰 노력을 해야 될 것 같고 같이 가면 되게 좋을 것 같아.
어, 어.
응.
1학년 분들 힘내세요. 4학년 머지 않았습니다. 금방이라고요.
시간 진짜 많이 빨리.